이거 뚜껑을 바꾸는 걸 목표로 갑시다. 뚜껑 도박 가서 번개 스킬만 붙어도 돼요. 잘 붙게 해주십시오. 오! 나가 일단. 일단 이 상태로 가봅시다. 파괴참 76레벨인 6레벨인. 와! <laughs> 나이다! 백스룬! 백스 백스 굴?
내도 총알인데?
이렇게 해서 하면은 매참 221로 메피스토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또 나왔다! <laughs> 진짜.
젠 소서블로 이 되는 건가요?
달달하네.
자매단이 그대를 환영하오.
우와! 미쳤다! 아, 마나가 17까지 붙네요, 이게 원래? 근데 피는 만땅이고 마나 10이네요. 아, 좋다. 이거는 가격이 그렇게 높진 않을 거예요. 마나가 5나 빠져가지고 지금 저한테 가장 필요한 참이에요.
원래 노말이 제일 비싸.
어려워. 그러니까 만약에 듀리엘, 오호! 에테? 아, 까비. 듀리엘 껍질 나이스합니다. 이거 용병 갑옷 업그레이드죠, 이러면? 용병의 안정성이 뚜루루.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러면은 힘 때문에 레벨 조금 더 올라가면은 콜로서스 분류도 쓸 수가 있겠네요. 아, 나 NR 안 구했군요. 버닝소울 없어라! 없다! 어, 있다! 아! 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이건 살릴 수 없다. 이게 지금 번깍지함을 뺀 거라고. <laughs> 네, 버그는 아, 오, 나오, 호호. 일단은 오늘의 첫 득템이네요. 알더부츠가 나왔습니다. 알더부츠 일단은 화염정 47에다가 생명력 50도 붙어 있어가지고 초반 개꿀 아이템 중 하나죠. 루트비어가 뭐예요? 오호! 기깨미! 야, 이거는 횃불 따라고 다 나온다. 나이스한데요? 15뎀감? 아이씨, 깜가. 아이씨. 아, 최하급이네. 또 나왔어, 데모나이드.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번에는 15뎀감? 아, 12뎀감. 일단 귀깨미가 두 개나 나와버리네요. 아, 근데 이거 20바퀴. 우와! 나왔다! 아, 나도 갑옷 갈아입을 수 있다.
페이간의 지혜 나왔다. 소서 동복 나왔네요. 일단 이거라도 아, 잠깐만, 나 패캐가 목걸이를 얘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 일단 112패캐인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공포영역 옆에 숫자가 이제 맵 레벨. 오, 에테 챔피언 소드. 이것도 되게 세지 않나요? 저것도. 오! 4소켓? 오! <laughs> 으뜸 모너크다. 148방. 와, 4소켓 뚫려 나왔어요. 거기다가. 오, 너무 나이스한데? 요거는 살짝 조심할게요. 번개참 들고 있기 때문에 번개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에너지 쉴드. 오! 설마 파괴참이야? 어, 파괴참입니다. 가봅시다. 오! 번개다 또. 오, 번개가 또 나왔는데 일단은 상급 나왔네요. 일단은 75로 업그레이드 했네요. 상급으로 떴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오, 또 나왔어?
돼지 같은 놈.
또 나왔어? 또 나왔는데요? 이거는 번개 나오면은 나중각 나오거든요? 오거든요? 오거든요? 아, 내 소서리스 버려? 아, 일단 초승달 버려? 나 이거 맞춘 것도 너무 아까운데? 내가 이거 어제 그렇게 힘들게 앵벌한 건데. 이번에 정수 나와줘! 나왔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면제가 나왔습니다. 갑니다. 나왔다! <laughs> 바꾸니까 확실히 더 세냐고요? 미쳤어요, 그냥. <laughs> 그냥 미쳤어요. 그냥 말이 안 돼요. 헬에서만 드랍인지는 현재 확인되지가 않고 있는데 악몽에서 먹었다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수 나왔습니다. 아, 이게 오브를 두 번 써야 되네. 그랜드 크라운 나이스! 필요했던 거 나왔다. 삥바바 아이템. 삥이 이게 몇 가지 붙었죠? 89 나왔습니다. 일단 도둑의 왕관 나왔습니다. 와, 나왔다. <laughs> 나왔다. 신오브 나왔다.
Yes! 극블리로 바꾸길 잘했네요. 극블리한테 딱 필요한 신오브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오브 던지고, 와, 램룬 나이스!
불가능합니다.
우리 용병 좋겠네.
불가능합니다.
램룬 나이스요. 7초 동안 본 몹들은 이게 시체가 남고 발로플레이 있다. 오, 나왔다. 나이스. 그 이름 뭐죠? 저렇게 잡은 애들은 그 매찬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룬 같은 거 노리실 때 40강타 불멸왕 무기 나왔는데, 이거 근데 요즘 불멸왕 무기를 쓰나? 오, 찬스가드 나왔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찬스가드는 나왔네요. 와, 으뜸챙가가 나왔다. 매찬 300%? Go! 공주부로 보통 나눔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잼민이 앰플 걸린 상태로 맞으면은 거의 한 방에 죽습니다. 유니크 목걸이 처음 나왔거든요. 일단 처음 먹어보는 유니크 목걸이. 녹화잔이랑 이런 거만 아니면 되는데, 그죠? 마라 냄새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오, 나쁘지 않아요. 삥바바가 쓰면 돼요. 삥바바가 쓰면 됩니다. 초승달이 나왔어요. 와, 삥부츠 나왔다. 나이스합니다. 삥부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삥바바가 이제 초반에 많이 신는 신발이죠. 와! 삥으뜸 지옥불걸음. 뭐야 이거? 아니 오늘 뭔 날인가? 진짜? 오늘 뭐 하는 대로 그냥 쩍쩍쩍 되네 이거.
짐이 너무 많아.
그냥 뭐 말만 하면 그냥 쩍쩍 되네 오늘.